오늘 이 음악회의 첫 무대는 Gyeongju YMCA 소년소녀 합창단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Gyeongju YMCA 소년소녀 합창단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창단을 해서 올해로 벌써 약 삼십여 년에 가까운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 지역의 자랑스러운 합창단입니다. 독일 브레멘 그리고 중국 샤먼에서 열린 세계 합창 올림픽을 비롯해서 프란츠 슈베르트, 부산 국제합창대회에서도 챔피언과 상위 입상의 성과를 거뒀고요. 네덜란드 마스트리히 국제합창경연대회에서는 금상을 수상하는 등 여러 국제대회에서 지역을 넘어 대한민국을 빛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곡은 세 곡인데요. 윤학준 작곡가의 꼭 안아줄래요, 함께, 그리고 다 잘 될 거야입니다. 세 곡 모두 긍정과 희망을 담고 있는 곡이어서 우리가 함께하는 이 공간이 더더욱 맑고 밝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이들의 순수한 목소리에 마음을 맡겨보시죠. 오늘은 지휘에 우리 합창단의 단무장 겸 트레이너이신 최희윤 선생님, 그리고 반주에 김효순 선생님이 함께합니다. 여러분 따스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꼭 안아줄래요 내 친구 아픈 마음을. 내가 속상할 때 누군가 그랬던 것처럼 친구의 잘못은 따뜻한 용서로 안아주고 친구의 실수도 이해로 안아줄래요. 어쩌다 생긴 미움은 어떡할까. 사랑으로 사랑으로 안아줄래요. 꼭 안아줄래요. 따뜻한 마음으로 꼭 안아주세요.
포근한 마음으로 행복꽃이 활짝 행복꽃이 활짝 우리들 마음에 피어나게 꼭 안아줄래요? 내 친구를 꼭 안아줄래요? 꼭 안아줄래요? 내 친구 아픈 마음을. 내가 속상할 때 누군가 그랬던 것처럼 친구의 잘못을 따뜻한 용서로 안아주고 친구의 실수도 이해로 안아줄래요? 어쩌다 생긴 미움은 어떡할까? 사랑으로 사랑으로 안아줄래요? 꼭 안아줄래요? 따뜻한 마음으로 꼭 안아주세요. 포근한 마음으로 행복꽃이 활짝 행복꽃이 활짝 우리들 마음에 피어나게 꼭 안아줄래요? 내 친구를 꼭 안아줄래요? 내 친구를 꼭 안아줄래요?